안녕하십니까? 지금까지는 제가 설교하는 모습으로 여러분들을 뵀었는데 오늘은 개인 유튜브 방송 형식으로 여러분을 찾아뵙게 되었습니다. 오늘 저는 신앙의 문제가 아니라 우리나라 정치 상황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왜냐하면 오늘 우리 대한민국 상황은 공산주의로 지금 가고 있는 상황 속에서 대다수의 우리 기독교 신자들, 특별히 보수층의 우리 국민들은 매우 불안해하고 있습니다. 과연 우리나라가 어, 공산주의로 가는 것은 아닐까? 이대로 끝나는 것은 아닐까? 이렇게 하면서 지금 오늘 현재 한기총 대표회장인 전광훈 목사님을 중심으로 어, 광화문에서 대단위의 국민들이 모여서 정말 이 나라를 살리고자 어, 시위도 하면서 또한 기도도 하고 예배도 드리는 초유의 사건들이 지금 이렇게 일어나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이 나라를 살려야 되겠다라는 마음으로 정말 최선을 다해서 몸부림치고 있는데 어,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자 하는 것은 결코 염려할 것이 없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것이 인간의 어떠한 생각과 판단과 인간의 어떤 노력으로 이루어지는 것이라면 우리는 충분히 염려하고 근심하고 걱정하고 낙담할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정말 우리가 버림받아 마땅한 우리 기독교, 대한민국이지만 우리를 긍휼히 여겨주셔서 우리 대한민국을 이렇게 버리지 않으려고 하시는 것 같습니다. 그에 대한 그 내용을 제가 잠깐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전하고자 하는 내용은 하나님께서 우리 지체들에게 다양한 방식으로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많은 내용이 있지만 그 중에서 몇 가지만 말씀드리고, 그러면서 이런 내용을 근간으로 우리는 결코 염려할 것이 없다. 여기에서 좌절하지 말고 더욱더 기도로 힘쓰면서 우리는 나아가야 된다라는 것을 말씀드리기 위함입니다. 첫 번째는 이천십이 년도 이월 말에 하나님께서는 박근혜 대통령께서 대통령이 될 것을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 모습은 우리 케이 나인, 어, 그 전차 위에, 어, 그 박근혜 대통령이 그 아버지인 박정희 대통령이 썼던 장구 모자를, 어, 그 전차 위에서 이렇게 쓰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셨습니다.
그것은 국군 통수권자가 된다는 것을 얘기하는 것이며, 이후에 박근혜 대통령이 대통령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 장면을 보여주시면서 남북한의 국, 어, 군사 어떤 상황이라고 할까요? 그런 것을 말씀해 주셨어요. 북한에서는 수많은 미사일이 못을 촘촘히 박아놓은 것처럼 전 국토에 미사일이 파-, 어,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현재 북한이 미사일을 발사하는 것은 그들이 미사일을 몇 개가 있기 때문에 발사하는 게 아니라 정말 우리가 알 수 없을 정도로 수많은 미사일이 지금 북한에 세팅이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것을 미리 말씀해 주셨습니다. 두 번째로 이천십칠 년도에 하나님이 우리 교회 지체들에게 말씀해 주신 것인데, 하늘에 각양각색의 그 비행기가 북쪽을 향해서 날아가고 있었습니다. 그것은 우리나라에 정말, 어, 많이 배우고 가졌다라고 하는 자들입니다. 어, 우리나라의 어떤 지식인층이라고 할까요? 어, 우리나라를 이끌어 나가는 그러한 사람들이 대다수가 진보의 세력이고, 그들이 원하든 원하지 않든 간에 그들은 북한을 지향하고 있는 셈이라는 것을 하나님은 말씀해 주셨습니다. 또 그 다음에 세 번째 내용은, 어, 우리 박근혜 대통령께서 출소하신다는 메시지를 주셨습니다. 근데 박근혜 대통령이, 어, 출소해서, 어, 우리 지금 출소해서 이제 외부에, 어, 주택에 계시는데 그 집이, 어, 이렇게 문이 열려 있는 것이 아니라, 어, 문이 봉쇄되어 있다고 할까요? 그래서 거대한 합판이 문 전체를 다 가려놓은 것처럼, 그래서 아무래도 박근혜 대통령께서, 어, 감옥에서 나오신다 할지라도 자유, 어, 자유스러운 어떤 그러한 형편에 있지는 못할 것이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박근혜 대통령은, 어, 감옥에서 나오시는데, 그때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은 박근혜 대통령께서 하나님을 믿고 있는, 즉, 어, 감옥에 들어가서 신앙을 접하게 된 것이 아닌가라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 한 가지 그 내용은, 어, 지금 이제 최종적으로 우리나라가 어떻게 갈 것이냐 하는 문제입니다. 근데 지금 이 문제를 푸는 방법은 우리 한기총 전광훈 목사님께서는 문재인 대통령을 끌어내려야 된다, 이 정부를, 어, 심판해야 된다라는 그런 요지인데, 그것 또한 쉽지 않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근데 가장 결정적인 것은 무엇이냐면 북한을 지향하는 이러한 세력이 우리나라에서 와해되어야 하는데, 그렇게 되려면 북한의 이른바 백두혈통이 없어져야 돼요. 그러면 그건 김정은이가 없어져야 되는데, 하나님은 놀랍게도 북한에서 쿠데타, 암살 정도에 준하는 그런 양식으로 김정은이가 사살되든지 아니면 이것을 은유적으로 해석한다면 어, 김정은 정권이 무너진다는 것을 말씀해 주셨습니다. 오늘 저는 이 사실을 말하고자 오늘 일 인 유튜브 방송 형식으로 이렇게 여러분 앞에 앉았습니다. 여러분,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오늘 이 시간도 하나님께서는 우리 대한민국의 수많은 믿는 자들에게 다양한 방식으로 말씀하시는 줄 믿습니다. 오늘 저는 이렇게 말씀드리는 것은 극히 일부에 관한 내용을 말씀드렸는데, 믿는 자라면 또한 동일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받은 자라고 한다면 제가 오늘 말씀드린 내용을 다 저 말은 옳다 라고 여러분들이 그렇게 생각하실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북한 김정은 정권은 최소한 무너지고 더 적극적으로 표현한다면 김정은은 사살될 것입니다. 그렇다면 현 정권의 문재인 대통령은 정말 지금까지 열렬히 김정은을 쫓아왔는데 그 쫓아갔던 그 김정은이가 사살 내지는 그 정권이 무너지게 된다면 더 이상의 문재인 정권의 정체성은 없어지는 것이며 의미를 상실하게 됩니다. 자, 이렇게 되면 다시금 부-, 우리 보수 우파가 다시 부활할 수가 있게 되는데, 어, 그렇게 되면 우리는 다시 한번 허리띠를 졸라매고 다시 반성하고 우리가 하나님이 주신 이 나라를 정말 믿는 자의 위치 가운데서 잘 섬길 수 있는 그런 시간이 올 줄 믿습니다. 그러니 여러분들이 이렇게 어려운 시간에 특별히 매주마다 이제 토요일마다 광화문에 나가서 우리가, 어, 모든 국민들이 나가서, 어, 한 마음 한 뜻으로, 어, 문재인 정권에 대해서 규탄하며 또한 문재인 대통령이 내려오라고 이렇게 우리가 요청할 텐데 그런 시간들을 우리가 좀 기억을 하고 아무리 바쁜 일이 있어도 그 자리에 나와서, 어, 한 목소리로 우리가 외칠 때 하나님께서도 우리와 함께 하시며 또한 우리가 드리는 그 기도를 또한 응답해 주셔서 하나님의 그 계획이 차질 없이 이루어질 줄 믿습니다. 그러니까 절대로 여러분 용기 잃지 마시고, 어, 오늘 국내 상황, 어지러운 이 국내 상황 때문에 정말 마음이 상하시고 그래서 없던 병도 생기시고 잠도 이루지 못하는 너무나도 어려운 시간인데 결코 이 시간이 끝까지 지속되지 않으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참으신 김에 더 참으시고 더 인내하셔서 마지막에 좋은 결과가 나올 때까지 우리가 함께 노력하면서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이렇게 부족한 저희들 기독교인으로서 소임을 제대로 감당했다면 하나님께서 블레셋인 북한을 이렇게 두시며 우리에게 이렇게 고난의 과정을 허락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 현재 우리 대한민국 기독교인들은 너무나도 안일했고 너무나도 타락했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 못했습니다. 하나님, 이제 저희들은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 나아갑니다. 저희들을 불쌍히 여겨주시며 저희들의 기도를 응답해 주셔서 다시 한번 저희들에게 기회를 주셔서 하나님이 주신 거룩한 땅, 이 대한민국을 섬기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모든 것에 항상 감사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